네.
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 밑에서 배우는 거 아니에요, 사과님? 배움을 주려면 제대로 줘야지. 당신의 헤어 고민 솔루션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 같이 일하는 분들 때문에 다른 데 가고 싶.
어떤 점 때문에 그만두고 싶으세요?
그냥 성격이 안 맞는 거?
우리 사과님은 좀 차분한 성격이죠.
아니요, 좀 까부는 성격인데 참고 하고 있어. 괜히 눈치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상대가 날 싫어하면 어떨까? 그런 느낌 때문에 섣불리 다가가기 힘들거든요. 이 미용 사회가. 한번 잘못되면은 큰일 날까봐.
네.
근데 또 좀 눈치를 많이 주는 사람들이랑.
우리 사과님은 인턴이시잖아요. 근데 1년 되셨다고 하셨죠?
네.
한 매장에 있으셨던 건가요?
네,
디자이너 되고 싶죠?
당연하죠. 저는 지금 일하는 건 너무 재밌거든요. 그분들이 옆에 없을 때가 좋아요. 제가 큰 데서 일한 게 아니고,
자그만 데에서 일하세요?
네, 근데 좀 막 일하다가 요즘 들어서 울컥울컥 할 때가 엄청 많아요. 너무, 너무 잘하고 싶고 욕심 엄청 많고 한데 내 입장에서는 너무 화가 나는 게 고객 앞에서 빨리 해야 되는데 못한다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.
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고객님 앞에서 너 왜 이렇게 못해?
음,
너 염색 왜 그따구로 발랐어? 아, 요런 느낌이죠?
어,
근데 이게 그냥 따로 뒤에서 얘기하던지 아니면 잘못하고 있을 때 잠깐만 내가 해볼게 하면서 좀 뒤로 빼면 제가 아 내가 이거 잘못했구나 라고 스스로 느낄 수도 있는데
그렇죠.
뭔가 나랑 대화는 통하는 사람은 없고 선생님은 다 선생님이고.
네.
또 울 것 같아.
아, 또 울 것 같아요? 아, 울지 마요.
너무 너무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건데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. 지금까지.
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힘든 시절도 보냈고 우리 사과님처럼 그런 미용실에서도 일을 해봤고 나를 사람 대우로 안 해주는 그런 스승들? 스승들? 아, 스승들도 아니다. 그거는 선생도 아니에요. 그런 분들 밑에서 일하는 자체가 우리 사과님이 아까운 존재가 될 것 같아요.
근데 조금밖에 말 안 했는데 내 마음을 막 알아주는 것 같아가지고.
네.
저는 진심이 느껴져요. 우리 사과님한테. 그 인턴들이 얼마나 힘들고 뒤에서 슬퍼하고 울고, 나도 울 것 같아요. 아, 진짜. 그 힘든, 그 마음. 응? 나도 알아요. 예.
울지 마요, 울지 마요. 나도 울 것 같아. 응?
네.
인턴 생활은 길고 힘듭니다. 그리고 외롭고 지치고 힘든데 그 중에 같이 함께하는 인턴이 있다면 더 그나마 버틸만 하죠. 서로 아, 저 선생 씨 왜 그래 씨 이러면서 약간 욕하면서 하면 되는데 그런 인턴도 없고, 에?
맞아, 진짜.
선배들만 있는 그런 선생님들만 있는 그런 매장에서 있다 보니까 나는 열심히 하고 잘하고 싶은데 저 선생들은 왜 알아주지 못하지? 그리고 왜 고객님들 앞에서 날 까지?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진짜 나오고 싶으면 그냥 빨리 나와버려요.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해요. 대신에 이 매장을 나올 때, 미용실 매장 나올 때 요거 중요합니다. 예. 저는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지만
<laughs>
저 깔끔하게 안 나왔어요. <laughs> 예. 아, 죄송해요. 뭐 그런 놈이 충고하는데 잘 들어주세요. 매장 나올 때, 미용실 매장 나올 땐 꼭 깔끔하게 정리해요. 아, 저 한 달 뒤 정도, 예. 몇 때쯤에? 한 달 전에? 아, 저 그만두겠습니다. 한 달 뒤에. 그 사람한테, 예, 직원을 구할 그런 시간을 줘버려요.
그, 응, 응.
진짜 명언이에요. 저는 이것만을 새기면서 다녔던 놈이라서 지금 내가 있는 위치에 이 자리가 힘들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어느 누군가는 그 힘든 자리라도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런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. 사관님의 자리가. 그래서 잘 판단하셔야 돼요. 잘하고 싶고 하고 싶잖아요?
네.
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내가 놀고 술 먹고 이런 행동을 하잖아요? 그걸로 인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있었어요? 없을 수도 있어요. 대신에 마음을 조금 덜어냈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사관님한테 조금 더 나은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면 그런 것도 좋지만 조금의 시간을 내서 내가 연습을 하고 내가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하면은 원한 없이 올라가요. 그냥 상승 그래프를 쫙 찍어요. 선생님이 막 뭐라고 하면은 그래요? 어? 그랬어요? 약간 요런 식으로 한번 가봐요. 반응이 다를걸요? 이 새끼 또라이네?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선생님 이거 좀 알려주세요. 약간 요런 식으로 한번 가봐요. 내일은. 사람은 변할 수가 없어요. 우리 친구 한번 변해봐요. 예? 한번 내일 한번 변해보고 그래도 안 될 놈들이다. 그러면은 제가 또 상담해줄게요.
네.
힘내요.